자, 화이팅! 자, 준비! 시작! 하나, 둘, 그렇죠. 둘, 그렇죠. Good. 그렇죠. 셋, 그렇죠. 좋아요. 넷, 좋아요. 후. 좋아요. 다섯, 좋아요. Good. 좋아요. 여섯, 좋아요. Good. Nice. 일곱, 버텨주고. 자, 복부 힘주고. 후. 여덟, 후. 자, 아홉, 나이스. 좋아요. 열, Good. Nice. 10개 더. 하나, 후, good. 둘, 후, 셋, 좋아요. 넷, good. 좋아요. 힘내요. 다섯, good. 여섯, 좋아요. 자, 일곱, 나이스. 자, 다 왔어요. 우! 아홉, 우! 자, 열, 버텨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섯, 일곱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자, 사이드 준비 시작. 버티기. 하나, 둘, 셋, 넷. 힘내요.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 우! 예. 예. 예.